내가 어떻 했으며 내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내가 내 이웃의 손을 빠칠 으니이같이 하라. 너는 못가서 겸손히 내 이웃에게 안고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내 눈을 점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음, 기계하지 말고, 노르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그 원하라. 게으른 자유 개미에게서, 래서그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려움도 없고, 언덕자도 고 동치자도 쓰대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였으며 쥐었대 때의 양식을 보는느냐게으 자여 내가 원했을 까지 누워있겠느냐 좀더 자자, 좀더 졸려. 손을 모으고, 좀더도차하면내 병동에 영업을 같이 오며내곧 비+ 곧 비비 군사같이 일일이 다 훈련하고, 악한 자는그불어진 말을 하고 다니며. 인짓을 하고 팔로뜻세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면 그의 마음의 배업을 끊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아탕을 일으키는 자라. 그런 로들이제앙이갑적이 내려오던 자여 계속 비워하시는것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laughs> <애니> 일곱 가지 이니 그교험한 <laughs> 놈과 고집된 여의 무죄한 자의 비를 흘리는 성과 악한 개교를 피하는 놈과 빨리 악으로 쟤짓을 말하는 당당당들 증인과 당청제사당이이한당 자인이라 내 아들아 내 아비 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을 떠나지 말고 그것당 항상 내 마음을 새기며 내 목에 당라 그것이 내가 다닐 때에 너를 인도하며 내가 잘 때에 너를 보호하며 내길 때에 너와 더불어 바라리니 대자의 명력은 당부려 보은 법은 빛이여홍기의 증망은 구그 증명의 길이라 그것이 너를 지켜하게 악한 여인에게 이방인에게 आखिर ऐने के एवं यही नहीं औरों पुरे ना मारे पाजी जंग क्या डिला ने बामे आल दामे ने बामे के आल दामे तालाची मारना के दुःख का पुरे पल पल लेजी मारता उन यारों वर में अल मां सारे में हन जोगा तुम मां 남그 즐미며 든든한 여인은 기간 생명을 사냥한 이다 사람이 불을 품고, 품고서야 그래 품고서야 지그 옷을 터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물꽃을 벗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되지 아니하겠느냐. 너무 미안해요. 통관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던 자마다 고를 미안하지 못하리라. 도둑이 만일 줄일 때 배를 차려 우려고도 도둑질하며 도둑질하는 사람이 그를 알지 알지는 아니하려니와 들기만치갚아야흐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가져주게 되리라 요인과 가늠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원하게 하며 성함과 능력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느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가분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벗어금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돈을 줄지, 줄지 받아들지 아니하리라. 아멘.